혼족, 자취생 주목, 삼성 뚜껑형 미니 김치냉장고 RP13. 좁은 공간에도 쏙 들어가 김치부터 와인까지 완벽하게 보관해줘요. 1인 가구에 딱 맞는 126리터 용량으로 김치, 와인, 술, 반찬, 과일까지 신선하게. 뚜껑형이라 냉기 보존율도 높고 메탈 냉각 기능으로 김치 맛은 더 아삭하게 유지해준대요. 슬림한 디자인에 직관적인 제어 패널까지. 냉동 보관도 되니 활용도 최고. 실제 사용자 후기를 보면 냉장고 고장으로 급하게 주문했는데 배송도 빠르고 너무 만족한다. 큰 김치 냉장고는 부담스러운데 1인 가구에 딱 맞는 사이즈라는 평이 많더라고요. 혼족, 자취생이라면 삼성 뚜껑형 미니 김치냉장고 RP13 강력 추천. 좁은 집에도 쏙, 김치, 와인 걱정 끝. 냉장고 갑자기 고장났는데 배송 진짜 빨라서 좋았어요. 김치냉장고 덕분에 김치 걱정 없이 지내요. 소음도 거의 없고 내부 공간도 넉넉해서 만족. 엄마도 칭찬하셨어요. 큰 김치냉장고는 부담스러웠는데 126리터 용량이 딱. 전기세 걱정도 덜고 디자인도 예뻐서 주방 인테리어에도 good. 캔 음료나 맥주, 이유식 보관에도 딱이에요. 캠핑 갈 때도 챙겨가야겠어요.